전 세계를 누비며 온갖 민폐를 부리는 국제 해적 중국 어선들이 남미에서 임자를 제대로 만났습니다. 평소 남미 해역은 경비선과 해군 함정의 부족으로 중국 어선을 단속하기가 쉽지 않아 피해가 막심했었는데요. 평소와 중국 어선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남미 해역에서 불법 조업을 일삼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국 함정들이 나타나 중국 어선을 일망타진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효과를 눈으로 지켜보던 남미의 지도자들은 한국형 해군기지를 자국에 설치하겠다고 발표한 상황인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중국 어선들이 불법 조업을 위해 더 멀리 떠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무대였던 서해와 인근 해역은 한국 정부의 강경 대응으로 조업이 쉽지 않은 것과 자신들끼리도 불법 조업이 과열된 양상을 보여 경쟁이 덜한 남미 해역으로 떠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에콰도르는 중국 국기를 단 중국 어선들이 자국 해역을 헤집어 놓고 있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남미권 매체 인포바에는 에콰도르 비상경보, 갈라파고스 제도 인근 해역에서 중국 해상민병 출몰이라는 글과 함께 중국 어선들의 만행을 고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매체는 에콰도르 정부가 갈라파고스 해역, 배타적 경제수역에 접근하는 중국 어선 선단을 매년 감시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에콰도르 외무부의 공식 자료에 따르면 중국 어선들은 배타적 경제수역 70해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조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해역 근처에 있는 어선 중 95%는 중국 어선이라고 할 만큼 그 비중이 어마어마합니다. 보이는 사진은 갈라파고스 제도에서 최근에 찍힌 중국 어선들의 레이더 사진으로 그 크기가 웬만한 선보다 큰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대왕 오징어를 잡는 것으로 밝히고 있지만 문어와 상어 등 갈라파고스 해역에서만 서식하고 있고 중국에서 상업적 가치가 큰 보호종을 국제법상 불법으로 규정된 어획법을 이용해 씨를 말리고 있는데요. 특히 상어 지느러미 요리의 가격은 미화 100달러에서 200달러 사이로 홍콩과 같은 지역에서 상어 지느러미가 인기가 높은 식자재로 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어와 가오리의 무역 규모는 26억 달러 한화로 약 3조 4천억 원이나 됩니다. 문제는 이 상어 무역이 대부분 불법적인 경로와 생태계 파괴로 이루어진다는 점이죠. 에콰도르는 이미 중국 어선들에 의해 안 좋은 경험을 한 바 있는데요. 2017년 당시 에콰도르 해경은 갈라파고스 해양보호구역에 불법적으로 진입한 중국의 대형 창고선을 급습한 적이 있습니다. 에콰도르 해경들은 중국 어선에 올라타 검색을 실시했고 창고에서 끔찍한 광경을 목격했는데 귀상어 등 보호종으로 취급된 상어 500톤이 지느러미가 잘려진 채 냉동 상태로 보관돼 있었죠. 에콰도르는 선장과 선원 3명을 긴급 체포해 징역을 선고했고 나포한 중국 창고선은 압류 조치해 에콰도르 해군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에콰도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어선은 전혀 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중국 어선들은 에콰도르 해경들이 단속을 위해 달라붙으면 창살과 갈고리를 위협하면서 당당하게 해적질을 일삼고 있습니다. 에콰도르는 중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항의하면서 중국 어선들의 단속을 강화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완전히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는데요.
보다 못한 에콰도르는 한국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한국은 한국전쟁 때 전쟁 물자를 지원해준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에콰도르의 요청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한국의 해양경찰청과 에콰도르 해군의 실질적인 해양안보 협력 관계의 시작을 알리는 양해각서 체결식을 가졌고, 에콰도르는 자국 해군과 해경의 젊은 장교 5명을 여수 해양경찰교육원과 울산 해양경찰서에서 위탁교육을 맡겼는데요. 이들은 한국에서 중국어선들의 특징과 약점, 대응 노하우 등 특별 훈련을 받으며 한국의 퇴역 함정을 무상으로 증여받아 한국 함정 운용 등을 교육받았습니다. 에콰도르 해양경찰은 한국의 퇴역 함정을 증여받았을 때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30년도 넘은 함정에서 사용되던 엔진은 그대로 특별한 정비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상태가 좋았으며 선체도 워낙 보수가 잘 돼 있는 상태로 있어 한국의 조선기술과 정비기술을 극찬했습니다. 그렇게 2019년 퇴역한 경비함정 5척 중 제주해경 소속 300톤급 함정 2척에 해경 경비정을 인도받은 에콰도르 해양경찰은 모든 훈련을 끝마치고 고국으로 돌아갈 때 제2의 고향 같은 한국을 떠나는 것에 많은 아쉬움을 드러냈으며 또 만나자는 말과 함께 헤어졌습니다. 에콰도르 해군은 이 두 함정에 LG-35 플로레아나 함과 LG-36 다윈함이란 이름을 붙여 운용했는데요. 효과는 말 그대로 대박이었습니다. 그동안 성능이 좋지 못했던 에콰도르의 기존 경비정들은 엔진을 불법 개조한 중국어선들을 쫓지 못했는데 한국에서 증여받은 경비정은 단숨에 중국어선을 따라잡았으며 중국 선원들의 저항이 강하면 기관포로 대응하는 등 큰 성과를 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갈라파고스에는 점차로 중국어선들이 줄었으며 중국 선원들의 위협 행동들도 줄어들었죠. 덕분에 어획량까지 늘어 에콰도르에서는 한국의 고마움을 표하기 위해 에콰도르 해군 장성이 직접 방문해 한국 해경에게 감사패를 전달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한국의 선진적인 해양경비 시스템을 도입하고 싶다며 최신의 1500톤 경비함정을 찾았는데 다른 나라와 확연히 다른 함교를 보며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이런 효과는 삽시간에 남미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그동안 미 해군과 연안감시대 전력에 의존해왔던 남미 국가들은 미국의 지원의 한계를 느끼고 하나 둘씩 한국에 요청하기 이르렀습니다. 최근 우루과이 매체는 자국 해군이 한국의 함정을 증여받아 중국 어선들로부터 자국 해역을 지켜내고 있다고 대서특필했는데요. 매체는 우루과이 국방부 장관의 발표를 인용해 한국 해군에서 퇴역한 참수리 고속정을 증여받아 자국의 해양안보를 지킨다는 계획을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참수리는 1970년대부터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돼 현재까지 한국의 바다를 지키고 있다고 매체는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참수리 고속정이 계속 노후화됨에 따라 2000년대부터 윤영하급 고속함으로 교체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매체는 한국에서는 노후화된 경비정에 불과하지만 참수리가 가진 화력은 우루과이의 주력 함정으로 써도 될 만큼 강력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매체에서 밝힌 참수리 크기는 배수량 170톤이며 길이 37m, 폭 7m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크기는 작지만 탑재되는 무장과 성능은 뛰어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수리는 40mm 함포를 주 무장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20mm 발칸포와 12.7mm 소구경 기관총을 보조무기로 사용할 수 있다고 우루과이 매체는 밝혔는데요. 여기에 두 개의 MTU MD538 TU90 디젤 엔진 덕분에 최대 30노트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다며 이는 해상 민병들을 제압하기에 전혀 손색없다고 설명하고 있죠. 매체는 참수리가 곧 우루과이 해군에 배치될 것이라고 말하며 한국과 협상을 잘해 나머지 경비정들도 증여받기를 희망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루과이가 이렇게 한국의 참수리를 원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밝혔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우루과이는 참수리 고속정 등 한국에서 증여받은 함정들로 한국형 해군기지를 건설을 원한다고 하비에르 가르시아 우루과이 국방장관이 밝혔습니다. 매체는 이미 그 프로젝트는 실행되고 있으며 몇 주 안에 프레이 벤토스의 산마르틴 다리 옆에 한국형 해군기지 건설이 시작될 것이라고 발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매체는 서부에 건설되는 한국형 해군기지는 현재 작고 단순한 기지로 시작되지만 그 기능이 점점 강화될 것이라고 말하며 25명에서 30명 사이의 상주 직원을 보유하는 것과 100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기지로 계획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증여되거나 도입한 함정들이 주로 이용하게 될 것이며 이는 나중에 우루과이 해군의 핵심 거점이 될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죠. 우루과이 한국형 해군기지 건설 관계자는 통합관제구역 운영에 필요한 서비스, 휴식, 면세점 구역 및 공사의 양허를 위한 기지의 사양 및 특정 조건을 승인하는 중이며 현재는 민간 기업이 주도해 건설하고 있지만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 만큼 훌륭한 해군기지로 변모할 것이라고 그는 확신했습니다. 가르시아 국방장관은 사실 화물 물류 관련해서는 걱정이 있다. 해군기지로 건설되고 있는 만큼 주차장 설비가 만족할 만큼 좋은 편이라며 한국의 참수리가 작전을 실시하게 되면 많은 중국 어선들이 나포될 것인데 압수 물품을 실어 나르는 화물차와 저장시설은 개선되어야 할 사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으로부터 참수리 고속정을 도입해 운용한다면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을 근절시킬 수 있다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가르시아 장관은 작년부터 이 과정에 대해 개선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교통부와 국토부와 함께 작업을 계획해 개선안을 마련해야 하지만 시간이 너무 제한적이다. 우리는 한시라도 빨리 한국의 고속정을 증여받기를 원하며 기지건설 사업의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것이 나의 목표다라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에콰도르 국방부는 15일 전에 사업계획에 빛의 속도로 서명했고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기획재정부에서 서명과 함께 예산을 배정받는 등 몇 개의 부처만 더 거치면 신속하게 실행에 옮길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빨리 빠르게 진행하는 일에 법적으로 하자가 없는지 검토 중이지만 아직까지 문제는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한국 함정을 도입한 남미 국가들은 언급한 에콰도르와 우루과이를 제외하고 콜롬비아와 페루 등 점차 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한국이 페루에 증여한 순천함은 페루를 대표해 세계 해군들의 축제 림팩에 참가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순천함은 대청해전에서 전공을 세웠으며 2019년까지 남해를 지키다 퇴역해 페루 해군에 증여됐습니다. 노후화돼 퇴역하긴 했지만 아직 최전선에 배치될 만큼 상태가 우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전 세계 해역을 누비며 많은 국가들의 방패가 되어주는 한국 함정들이 자랑스러우며 한국의 방위산업의 우수성을 알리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